십사 화 억대 투자자 모임 입성. 억대 계좌, 남들은 모르는 무게. 계좌 잔고가 오억을 돌파한 지 며칠 뒤였다. 전생에서 그는 딱 이 수준에서 무너졌었다. 쉽게 벌린 만큼 쉽게 잃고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고 감정에 흔들리다 밑바닥까지 떨어졌다. 그래서 이번 생에서 오억이라는 숫자는 승리의 신호가 아니라 경고의 경계선에 가까웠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이지. 현수는 스스로에게 말하듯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리고 그 순간 카카오톡 알림이 울렸다. 투자자 A.
오랜만이다. 너 요즘 잘 나간다며? 이번에 억대 투자자 모임 들어올래?
현수는 핸드폰을 내려다보며 눈썹을 살짝 찡그렸다. 드디어 오네. 억대 자산을 만들면 꼭 찾아오는 단계다. 투자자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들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을 본능적으로 알아보고 합류시키려 한다. 그리고 그 안에는 진짜 고수도, 허세만 가득한 사람도, 투자보단 인간관계로 돈 벌려는 사람도 섞여 있다. 현수는 메시지를 읽으며 천천히 생각했다. 들어가야 한다. 하지만 조심해야 한다. 전생에서 같은 규모의 모임에 들어갔다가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며 엉뚱한 투자로 손해를 봤던 기억이 있었다. 하지만 이번 생은 다르다. 정보는 곧 돈이다. 그리고 자신은 과거에서 배웠고 미래를 알고 있으며 이제는 원칙도 있었다. 모임 장소는 강남의 한 고급 스카이라운지였다. 입구부터 이미 분위기가 달랐다. 캐주얼한 복장 속에서도 비싼 시계, 고급 브랜드의 조용한 티가 어렴풋이 묻어나는 사람들. 문을 열고 들어서자 탁 트인 유리창 너머 야경이 보였다. 열 명 남짓한 사람들이 막 도착한 현수를 바라보았다.
오, 여기 신입 왔네. 이 친구가 요즘 대학생 계좌 중에 제일 뜨거운 애라며? 미래 먹고 들어가는 애라더니 딱 느낌 오네.
투자자 A씨가 웃으며 현수를 가운데 자리로 안내했다.
야, 너 요즘 종목 뭐 보냐? 아니, 대충만 말해. 깊게 안 물을게.
이 질문은 투자자들 사이의 의례다. 대부분 아무 의미 없다. 자신이 뭘 하는지 가볍게 드러내는 동시에 너는 어느 수준인지 가늠하겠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대형주 위주로 장기 포트 유지 중이에요. 테마는 최대한 피하고요. 몇몇이 고개를 끄덕였다.
오, 생각보다 보수적이네. 요즘 어린애들은 단타만 하는데 이 친구는 좀 다르네.
적당한 인상, 적당한 정보 개방. 지금은 절대 자신의 진짜 정보를 털어놓을 때가 아니다. 현수는 모임의 분위기를 조용히 파악하기 시작했다. 자리를 둘러보며 현수는 빠르게 분류했다.
허세형 타입. 말은 거창한데 정작 결과는 없다. 이런 사람들은 큰 돈으로 단타 치다 계좌 망가뜨리는 타입. 트레이더형. 진짜 실력이 있으나 불안정 리스크 감당이 크고 감정 기복도 심하다. 데이터형. 침묵이 많고 확신이 있을 때만 말한다. 숫자를 기반으로 투자하는 고수. 그리고 마지막. 현수의 눈에 강하게 들어온 사람. 흰 셔츠에 단정한 인상. 말이 거의 없고 옅은 미소만 띠고 있는 남자. 투자자 A씨가 귀띔했다.
저 사람 조심해라. 여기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다.
위험하다고요?
어익스프레스 그 대박 테마 때 나 혼자 위로 올라간 사람 있지? 그게 저 사람이다.
현수는 순간 그의 눈빛을 다시 살폈다. 겉으로는 정말 순한 사람처럼 보였다. 그래서 더 위험했다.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건 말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말이 없는 사람이다. 그는 자신을 소개했다.
처음 보네요. 반갑습니다. 저는 민건우라고 합니다.
현수도 고개를 숙였다. 현수입니다. 건우는 차분하게 미소 지었지만 그 눈 뒤에 깔린 무언가가 현수를 묘하게 자극했다. 다른 의미의 고수다. 분명하다. 그는 단순 트레이더가 아니라 세력의 기밀을 알고 움직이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투자자가 아니라 흐름을 만드는 쪽에 가까운 인간이다. 현수는 자신도 모르게 손안에 힘이 들어갔다. 그리고 그 순간 건우가 스치듯 던진 말이 현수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
학생이 투자하는데 그 정도 수익률이면 꽤 비밀이 있을 텐데요.
마치 전생까지 들여다본 듯한 말투. 현수는 표정을 단단히 유지하며 말했다. 비밀까지는 아니고 그냥 원칙을 지키려고 합니다. 건우는 가볍게 웃었다.
원칙을 지키는 건 좋아요. 근데 원칙만으로는 여기 오래 버티기 힘듭니다.
그 말은 묘하게 섬뜩했다. 시간이 지나며 모임은 자연스레 느긋한 분위기로 이어졌다. 그러던 중 모임장 격인 사람이 잔을 들었다.
자, 다들 모였으니 한 가지 얘기할 게 있다.
사람들의 시선이 모였다.
이번 분기 우리가 공략할 섹터가 정해졌다.
현수는 작은 충격을 받았다. 섹터를 정한다고? 이 모임은 단순한 친목 모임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움직이는 투자자 모임이었다. 그리고 이어진 말은 더 충격적이었다.
우리랑 같이 움직일 거면 현수군도 어느 정도는 의견을 내야 하지 않겠나?
현수의 머리가 짧게 울렸다. 이거 생각보다 훨씬 큰 판이었네. 억대 투자자라는 이름 뒤에는 단순한 네트워크가 아니라 서로의 움직임에 영향을 미치는 거대한 흐름의 집단이었다. 그 안에서 현수는 자신도 모르게 가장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었다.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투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그가 말하려는 찰나 옆에서 조용히 지켜보던 민건우가 미묘하게 웃으며 말했다.
궁금하네요. 학생은 이 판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현수의 손이 천천히 잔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결심했다. 모임장 격인 인물이 말했다.
이번 분기 공략 섹터, 우리 의견 정리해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현수군도 말 한마디 해야지.
순간 모임의 공기가 살짝 무겁게 가라앉았다. 누구도 티내진 않았지만 여기 모인 사람들 대부분은 자신의 의견과 방향성에 따라 수억 원 단위로 움직이는 사람들이다. 그런 곳에서 한 대학생이 의견을 낸다는 건 엄청난 부담이자 동시에 함정이었다. 잘 말하면 인정받지만 못 말하면 바로 어린애 취급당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들이 원하는 건 내 의견이 아니라 내 의도다. 현수는 느꼈다. 그들은 그의 관점을 통해 미래의 방향을 간접적으로라도 엿보고 싶어하는 것. 전생에서의 실적이 어땠든 지금 현수는 실제로 미래를 알고 있으니까. 하지만 그걸 있는 그대로 말할 수는 없다. 모임장과 회원들의 시선이 현수에게 모였다. 그때였다. 옆에 앉아있던 민건우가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두의 시선이 건우에게로 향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건 학생을 시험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입장한 첫날부터 부담 줄 필요 없죠.
모임장이 물었다.
대신 네가 의견을 내겠다는 말인가?
네, 제가 의견을 낼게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그 차분함이 오히려 분위기를 압도하고 있었다.
현수 군은 그냥 듣고만 있어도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부드럽게 배려하는 듯 했지만 현수는 직감적으로 느꼈다. 날 보호하는 척하면서 나를 자기 쪽으로 끌어들이려는 거네. 민건우는 겉보기엔 가장 조용하지만 이 자리에 있는 누구보다 흐름을 만들고 사람을 움직일 줄 아는 진짜 판의 사람이었다. 건우는 천천히 말을 꺼냈다.
이번 분기는 이 차 전지죠.
그 말에 몇몇이 웃었다.
에이, 너무 흔해. 지금 와서 이차 전지? 이미 다 올랐는데. 건우 너답지 않은데.
하지만 건우는 가볍게 말했다.
지금이 정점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이번이 정점이 아니에요. 내부적으로.
그는 섬세하게 말들을 골랐다.
수요 폭발 관련해서 수급이 크게 재조정될 타이밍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르는 시점에 한번 큰 상승이 나오죠.
내부적으로. 그 한마디에 모임의 분위기가 미묘하게 달라졌다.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안다. 건우는 그냥 시장을 읽는 정도가 아니라 기업 사이에서 정보를 주고받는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그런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말하는 섹터라면 그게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는 것도. 모임장이 말했다.
다른 의견 없는가?
사람들은 서로 눈치를 봤다. 한 명, 두 명 고개를 끄덕였다.
난 건우 의견에 찬성.
나도.
나도 동참.
결국 분위기는 민건우 쪽으로 기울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두의 시선이 현수에게 향했다. 현수는 조용히 숨을 들이마셨다. 이 판은 생각 이상으로 크다. 이들의 움직임 하나가 일반 개인 투자자의 흐름을 쉽게 바꿔버릴 수 있다. 그리고 그는 미래를 알고 있다. 이차전지? 급등이 한번 확 올지만 그 뒤에 진정한 대세 상승은 몇 년 뒤에 온다. 여기서 동의하면 굳이 위험한 단기 파동에 휘말리는 셈. 하지만 이 자리에서 반대하면 민건우와 정면으로 부딪히게 된다. 잠시 생각 끝에 현수는 부드럽게 말했다. 전 지금 이 자리에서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모임장이 물었다.
다른 의견이 있어서 그런가요?
현수는 정중하게 대답했다. 제가 아직 여러분의 흐름과 스타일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잘못된 의견을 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금 더 배우고 싶어요. 순간 자리 곳곳에서 작은 웃음이 흘렀다.
오말 조심하는데.
괜히 던져놓고 책임 회피하는 애들보다 백배 낫지.
그러나 민건우만은 웃지 않았다. 그 대신 자기 잔을 들어 천천히 입술에 가져갔다. 마치 흥미롭다는 듯한 눈빛으로 현수는 그 눈빛을 피하지 않았다. 잠시 동안 두 사람의 시선이 한가운데에서 부딪혔다. 모임을 마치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던 순간이었다. 민건우가 다가왔다. 양복 소매를 가볍게 털고 부드럽게 웃었다.
오늘 말 괜찮았습니다.
현수도 정중하게 말했다. 처음이라 조심했습니다. 건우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조용히 한마디를 덧붙였다.
조심하는 것도 좋은데요. 너무 조심하면 기회를 놓칩니다.
건우는 이어 말했다.
앞으로 몇 번 정도는 부딪힐 수도 있겠네요.
그 말은 마치 이미 정해진 미래처럼 차분하게 던지는 말이었다. 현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럼 제가 버티는지 지켜보세요. 건우의 눈빛에 살짝 얇은 미소가 걸렸다. 밖으로 나오자 찬 공기가 폐 깊숙이 파고들었다. 현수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작게 중얼거렸다. 생각보다 큰 판이네. 하지만 두려움은 없었다. 오히려 심장이 더 강하게 뛰었다. 이 생에서 그는 그 어떤 위험보다 더 큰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미래라는 절대적 정보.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 이제 예전에 무너진 자신이 아니다. 현수는 휴대폰을 꺼내 메모장에 한 줄을 적었다.
큰 판에 들어가면 적도 생기고 기회도 생긴다. 중요한 건 흐름을 읽는 눈이다. 현수는 핸드폰을 닫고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했다. 좋아, 민건우. 너하고의 승부 이제 시작이야. 다음 화 예고, 미래의 유명 인물을 다시 만나다.